저는 부천에서 법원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정요셉 목사, 초대교회 담임 목사고 초대 총회 총회장입니다. 우리 김종오 목사님 통해서 귀한 자리에 부름받게 되었고 함께 오늘 권면하게 된 것을 첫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두 번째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다 같이 이 귀한 행사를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아, 일오삼 아산센터 오픈 감사 예배가 기쁨의 귀한 행사가 되리라고 믿고, 우리 모여서 연합해서 한마음이 되었으니까 참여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서로 합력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는 것이 무엇일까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또 뭐가 필요한가를 기도하면서 서로 합력하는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함께하는 귀한 예, 기관이 되기를 귀한 오픈 오늘 예배를 통해서 아산센터가 크게 성장하기를 일오삼 저희 일오삼 기쁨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기쁨이 넘치는 귀한 기관이 되고 이 교회가 되고 성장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을 드립니다.
아멘.
음, 제가 하나님 말씀 한 군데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을 보면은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다 다윗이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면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배반하지 말아야 됩니다. 김종오 목사님은 배반하지 않아요. 은혜를 알고 또 뭔가 열정으로 하려고는 그 열정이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한다는 얘기야. 우리가 주의를 할 때 내가 박영수 목사님의 얘기를 들었어요. 김종오 목사님한테 부흥강시하고 상당히 활동하신 분인데 모르냐? 그래서 내가 아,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참 유명한 분인가 보다. 했더니 오늘 능력 있는 이 권면을 통해서 내가 듣고 보니까 과연 훌륭한 분이구나.
하나님 쓰신 분이다 이겁니다.
아멘.
우리는 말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근데 행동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함께 축복해주고 함께 축하해주고 함께 힘을 모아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누가 잘 나가면 아이씨 뭐 대단하다고 이렇게 해서 비울 수도 있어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형제가 연합한 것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연합해야 한다. 연합. 오늘 이 축하 예배는 연합입니다. 다 연합한다고 믿으면 큰 소리로 아멘.
아멘.
설교하면서 큰 소리 하면 아멘.
아멘.
제가 사랑의 부흥 강사 베테랑 이십 년입니다. 올해는 안 했지만 일월 이일 날 제가 예수님의 교회 천국 스무 번 다녀온 교회를 제가 불러서 가서 집회를 했어요. 아, 엄청나게 조회수가 들어오더라고요. 담임 목사가 놀란 거예요. 아, 목사님 어떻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까? 그럼 하나님이 가셨지 내가 한 거 아니지. 예, 그리고 우리 교회 또 왔다 갔어요. 제가 매주 화요일 그 집회를 하는 곳에 종종 부름을 받습니다. 아무나 안 써요. 기도하고 영적으로 메시지를 전해 듣는 그런 분들로 하여금 꼭 듣게 하십니다. 나는 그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도전받자 이겁니다. 권면은 도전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도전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보니까 오늘 말씀대로 보면 다윗의 열쇠를 가지니까 닫을 사람이 없다 열면 열 사람 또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말합니다. 내가 네 앞에 문을 두드리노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다. 네 행위라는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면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배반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김종호 목사님 배반하지 않고 은혜를 알아요. 여러분 서로 은혜를 알고 배반하지 말고 한 마음을 가지고 연합하자. 할렐루야.
아멘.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오늘날 우리가 약속을 할 때 약속을 잘 지켜야 됩니다. 저 신학교도 하고 있지만은 한 십 년 정도 됩니다. 약속을 너무나 안 지킨 사람들이 많아요. 누가 많을까요?
뭐.
생각해 봤어요? 누가 가장 약속을 안 지킬까요? 목회자들 약속을 제일 안 지켜. 에? 김종호 목사 약속 잘 지켜. 우리 서로 약속 잘 지키는 이런 목회자가 되고 이런 사업가가 되고 하나님 축복하는 기관. 물질이 있어야 돼요. 우리 아까 회장님 말씀대로 물질이 있어야 돼요.
네.
물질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일오삼 이 귀한 저희 이 기쁨이라는 이 명칭이 아주 귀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사도가 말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건 누구의 뜻이요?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요. 이 지금 제이 일오삼 오늘 아산센터 오픈이 하나님 뜻이 아니요. 다 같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은 여기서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 뜻이라고 믿으면 자격이 있는 거죠. 아무튼 우리는 서로 이런 일을 통해서 무슨 일을 있든지 특별히 자기가 특별한 일 없는 한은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이 또한 중요한 거다. 제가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나가서 오늘 우리는 배반하고 지키지 않는 것이 불순종이다. 불순종은 뭐예요? 죄입니다. 죄는 뭐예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망.
사망을 낳는 사람은 결국 어떻게 마지막에 끝나죠? 음부로 가는 거예요. 음부는 영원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질 거예요. 우리 모두 연합해서 하나가 되어서 오늘 이 자리에 이 오픈을 통해서 이 행사를 통해서 내가 여기 어떤 일을 할 사람인가, 내가 여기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이 자리에 온 것이 헛되지 않기를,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소망 가지고 누구를 향하여?
아멘. 음.
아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하면 된다.
아멘.
하면 된다.
아멘. 해보자.
내가 믿어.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라. 우리 모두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 간절히 바라면서 간단히 권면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